안녕하세요. 다산 부동산 파트너입니다. 2021년 10월 22일 기준 다산신도시아파트 KB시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출 총량제로 인한 규제 속에 전반적으로 거래가 뜸하긴 한데 그래도 이번 주 남양주 다산신도시 아파트 KB시세는 총 5개 단지가 올라주었습니다. 지난주에 2개 단지 상승에 비하면 나름의 변화가 있었네요. KB시세가 약 2주 안팎의 시차가 있음을 감안할 때 향후 몇 주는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자연의 롯데캐슬부터 보시겠습니다. 최근 10억 원 신고가가 나오며 전용 84 A, B, C 전 타입이 1,250만 원씩 사이좋게 뛰었습니다. 바로 앞 다산역 데시앙 3룸 아파트 분양가가 10억 원 안팎입니다. 오피스텔이 10%의 자금만으로 레버리지를 극대화할 수 있고 주택수에서 빠질 수 있다 해도 단순 가격 비교만으로도 대단지 아파트인 롯데캐슬이 아주 많이 저렴해 보입니다. 다음은 반도 유보라 메이플타운입니다. 어제도 집을 안내해드리기 위해 다녀왔는데요. 갈 때마다 여유로운 동간 간격이 경이로운 단지입니다. 이 단지를 눈여겨보시는 분들은 지도나 웹서핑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꼭 직접 둘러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이번 주 KB시세는 84와 82 타입 모두 1,000만 원씩 올랐습니다. 이번엔 저희 사무실이 있는 유승 한내들 센트럴입니다. 널리 알려진 대로 다산 신도시 인프라를 두루 이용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와 8호선 다산역 개통 시 도보 3분 컷의 초역세권인 좋은 입지를 자랑하는 단지입니다. 9억 원 중후반대의 매물이 빠르게 소화되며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. 이번 주 KB시세는 84 타입에서 1,000만 원 상승입니다. 다산 신도시 진건지구 수변 쪽으로 가보죠. 또 하나의 유승단지가 있고 sub name이 골든뷰입니다. 올 하반기 들어 상승률이 가파른 유승 한내들 골든뷰 또한 다산역과 가깝고 수변공원을 끼고 있어 조용하면서 여유가 느껴지는 단지입니다. KB시세는 84 타입이 1,500만 원, 109 타입은 2,500만 원 올랐습니다. 이 단지의 대형 평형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. 다산신도시 지금지구입니다. 사실상 9호선 지금역이 확정되었는데 역사위치 발표가 미뤄지니 거래가 활발하지는 않습니다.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누군가에는 기회입니다. 이번 주 KB시세는 신한 인스빌 퍼스트리버가 소폭 상승했는데 지금지구 전 단지가 같은 호재를 공유함으로 묶어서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
이번 주에는 3기 신도시인 남양주 왕숙 등의 사전청약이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잊지 말고 꼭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무주택자는 가능하다면 분양받는 것이 최우선입니다. 특히 사전청약은 당첨 후 포기하더라도 특별한 페널티가 없습니다. 물론 청약 당첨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진다면 꼭 다산 신도시가 아니더라도 자본과 생활권에 맞춰 매매에 적극 나서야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.